여기 추파춥스가 하나뿐이야. 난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훨씬 운이 좋은 것 같아. 아싸. 알렉스, 내 목 좀 봐. 너의 것은 나에게 티끌 정도야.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저렇게 많은 추파춥스는 처음 봐. 그럼 적은 사람부터 시작하자. 좋아, 일단 먼저 껍질을 벗겨야 해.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만 웃어. 오, 안 돼. 사탕이 깨져버렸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탕은 온전하다는 거야. 음, 맛있으니까 됐어. 좋아. 우와, 되게 빨리 끝났네. 이제 알렉스 차례야. 좋아, 내가 새로운 걸 보여줄 테야. 얼마나 쉽게 껍질을 벗기는지 보라고. 우와, 너 배울 점이 많은 아이였구나. 충분해. 이제 크게 먹을 차례야. 바로 다 먹어버릴 거야. 무슨 생각이야, 알렉스? 무서워하지 마. 난 카라멜을 갈고 싶어. 봐. 작동해. 거의 다 돼간다. 좋아. 난 진짜 강한가 봐. 충분해, 알렉스. 우리 너무 무서워. 난 벌써 끝났어. 이제 가루를 그릇에 부을 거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너 굉장히 똑똑하구나. 나는 하나의 전체의 막대 사탕이 필요해. 그래서 남겨뒀지. 이제 으깬 가루를 한 번에 담아서 매우 편하게 먹을 거야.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음, 나쁘지 않아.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너 거의 반은 모두 흘렸어. 난 청소기가 필요해. 웁스, 미안. 실수로 방향이 가버렸네? 이건 껍질을 벗기기 위해 필요해. 멋진 생각이야. 나도 좋아. 이제 장애물 없이 사탕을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입안에 딱 맞을 수가 있지? 믿을 수 없어. 이게 나쁘게 끝날까 봐 무서워. 어이, 너가 옳았어, 알렉스. 입안에 다 끼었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럴 수 있어. 우리가 도와줄게. 꽉 잡아. 조심해, 나 아파. 아하, 이건 또 뭐야? 밀라의 턱이야. 세상에 이럴 수가. 다 괜찮아. 난 이미 다시 넣었어.
이건 또 뭐야? 쳐다도 못 보겠어. 옥수수 알갱이처럼 생겼는데? 아마 너가 맞을걸? 나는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 아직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
Wow.
팝콘은 이 곡물로 만들어져.
Okay.
하지만 난 못해. 뭔가 생각해내야 해. 만일 한 입만 먹는다면?
No!
끔찍하진 않을 거야. 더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아마 고데기가 날 도와줄 거야. 뭐야, 된 거야? 왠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알렉스, 우린 놀고 있자. 아니면 자거나. 줄리가 맞았어. 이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하, 이제 됐어.
Wow.
와, 얘들아, 이것 좀 봐. 굉장해. 브라보, 널 믿었어, 밀라. 응, 맞아. 이건 진짜 맛있다. 이제 너야, 알렉스.
Hmm.
내 몫을 만들려면 고데기보다 큰 게 필요해. 아마 다리미가 낫지 않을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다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우와, 됐다. 완전 빠른데? 우와, 넌 우리를 놀라게 했어. 아, 손을 대었어. 너무 뜨거워. 가끔 넌 참 엉성할 때가 있다니까? 팝콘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래. 대박! 이건 엄청 맛있다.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조리하지? 생각이 있지. 오고, 이건 또 뭐야? 팝콘 기계야. 한 번도 본 적 없니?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일단 알갱이를 안에 넣어.
Wow.
이렇게. 아직 충분해. 봐봐, 이미 작동하고 있잖아. 벌써 만들어졌어. 믿을 수가 없어. 기술의 기적인걸? 양이 너무 적어서 아마 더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 이미 되고 있어. 더 좋은 것 같아. 굉장해. 우리 테이블이 팝콘으로 뒤덮였어. 여기 아직 알갱이가 조금 남아서 나는 몽땅 다 넣을 거야. 어라, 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 이거 진짜 가재야? 무섭게 생겼어. 만지는 것조차 무서워. 으, 싫어. 넌 하나만 있잖아. 내 접시를 좀 봐. 근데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 가재는 위험하지 않아. 확신 못하겠는데? 이 엄청난 걸 어떻게 끝장낼지 나 잘 모르겠어. 밀라, 너부터 시작하자. 그러자, 알렉스. 넌 진정한 친구구나. 어려움을 응원해주고 말이야. 근데 아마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정말? 응. 맛은 괜찮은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굉장한데? 이렇게 맛있을지 몰랐어.
솔직히 조금 놀라운걸? 진짜 맛있어. 밀라, 이걸 먹은 후에는 양치질을 해야 할 것 같아. 읍스, 너무 불편한걸? 걱정 마. 원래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나도 너처럼 감당할 수 있길 바래. 작은 거부터 시작하자. 적어도 한 입은 먹겠어. 이상하게 가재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럼 일단 다른 거부터 시작해볼까? 아직 많으니까. 하지만 불편한 거부터 없애자. 줄리, 이해가 안 되는데? 또 뭐 하는 거니? 이럴 수가. 하찮군. 난 가재를 청소해야겠어. 변명이 아니라 너가 우리에게 한 짓을 좀 봐. 미안해, 얘들아. 실수였어. 그래 뭐, 이미 지난 일. 밀라 말이 맞았어. 이거 엄청 맛있다. 내 양이 제일 많지 않은 게 아쉬워. 난 즐겁게 먹어야지. 응, 그래. 나 다시 식욕을 되찾은 것 같아. 좋아. 애석하게도 밀라, 우린 남은 게 없어. 이제 알렉스 차례야. 그래, 너희는 나에게 모범을 보여줬어. 이제 나도 맛보겠어. 대박. 남은 것까지 먹어버릴 테야. 혹시 우리에게 나눠줄 건 없을까? 당연히 안 되지. 모두 내가 먹을 거야. 제발 하나만 줘. 됐어. 이미 안 된다고 했어. 귀찮게 하지 마. 음, 이 맛이야. 우리 배가 너무 고파. 제발 부탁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뭐가 웃기니? 욕심쟁이야. 우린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화내지 마. 그냥 장난친 건데. 오, 안 돼. 여기 살아있는 가재야. 엄마야, 너무 무서워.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에이, 괜찮니? 오, 안 돼. 도와줘. 얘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누구든지 제발. 나에게 던지지 마. 너무 아파. 이제 인생의 교훈을 얻었구나. 자, 이렇게 해볼까? 최고야. 너무 멋져. 똑똑똑. 맞아, 이건 최고야. 어떻게? 이제 M부터 할까? 난 껌이 너무 좋아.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 봐. 지금 불어지고 있어. 그렇지? 어라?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미안해, 브리트니. 왜 또 나인 거야? 어? 안 돼, 내 눈썹. 제자리에 돌려놔야 해. 휴, 해결되었어. 어머, 엠마. 놀라게만 하지 마. 사탕 봉지가 없네. 첫 번째가 사라졌어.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도. 여기 마지막이야. 어서 보고 배우라고. 음, 앤 이거 좀 봐.
봄? 어, 무슨 일이야? 왜 이런 거야? 수염이 생겼어. 뭐 어쩔 수 없지. 이건 껌이잖아. 그냥 먹자. 으, 끔찍해. 너 최악이야, 임마. 뭐 알겠어, 이제. 나의 차례야. 껍질을 날려버릴게.
Yes.
좋았어. 이제 껌을 씹어볼게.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 이제 밧줄을 묶어서. 이거 좀 봐, 얘들아. 부럽지? 난 이걸 의자에 묶을 거야. 자, 하나 더. 지금 하나 더. 그리고 또. 거의 나쁘지 않은걸? 난 너무 공이 많아. 친구들아, 안녕. 나 날 거야. 안녕, 안녕.
Hey.
우와, 너무 최고야. 음, 도넛인걸? 여기 너무 많아. 난 굉장해. 오? 이거 다 내 거야? 너무 최고야. 뭐, 그렇지. 불쌍해. 시작해, 너부터. 알겠어, 나부터 시작할게. 식기구와 물티슈까지. 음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시식용 작은 조각이야. 음, 아주 훌륭한 맛인걸? 아주 굉장한 만찬이었어. 요리사를 위해 칭찬할게. 자, 이제 너야. 조심해, 도넛. 브리트니가 오고 있어. 냠냠. 음, 너무 맛있는걸? 더 먹고 싶어. 곧 두 개야. 어떻게 더 먹지? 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지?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도넛과 도넛이야. 음, 훌륭해. 어, 무언가. 벌써 지쳤어. 너 해. 이제 낸시. 음, 어떻게 먹지? 이렇게 아니면, 오, 생각났어. 이제 나는 가능한 한 높은 탑을 만들 거야. 더 높이, 더 높이 말이야.
Yes.
자, 이제 계단으로 올라갈 시간이야. 이렇게 마지막 장식을 해줄 거야. 어때, 얘들아? 높이 만들어졌지? 응, 이제 먹을 수 있겠다. 암, 냠, 너무 맛있어. 어라? 이런, 탑이 무너지는 것 같아. 조심해. 오, 어딨지? 너무 웃겨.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뭐가 웃기니? 뭐 어쩔 수 없지.
너 때문에 너무 웃겨. 고마워. 음. 왜 나한테 계란이 있는 거야? 왜 나한텐 한 판이나 있는 거야? 나에겐 산더미야. 브리트니 너부터 해. 아니, 낸시 너부터.
Oh no!
뭐 알겠어.
Okay.
먹어볼게. 됐지? 나 안 먹고 싶은데. 으, 끔찍한걸? 오, 나온다. 으, 토할 것 같아.
Oh my god.
후, 참았어. 견뎌내. 가라테 브리트니가 여기 있다고. 둘 다 봐. 야, 야. 여기. 또 다른 펀치야. 인상적이지? 고마워. 우와, 멋져. 후, 이제 마실 시간이야. 으, 너무 끔찍해. 너무 역겨워. 이제 마지막이야. 오, 거의 다 마셨어. 자, 이제 앤 너 차례야. 오, 이 산더미 같은 걸 어떻게 먹지? 아, 잠시만. 만약에 안 돼. 오, 안 돼. 이러지 마. 도와줘. 나 달걀로 뒤덮여버렸어. 너무 아파. 얼굴 전체가 뒤덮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어서 눈을 떠야 해. 뭐? 이렇게나 작아?
Oh.
오, 그래. 내가 좋아하는 칩이야. 뭐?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이렇게 많은 감자칩은 처음 봐. 운이 좋았어. 엠마랑은 다르게 말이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엠마, 의사가 우리 함께하고 있어. 패턴을 탐색할 시간이야. 평범한 집처럼 보이는걸? 음, 맛보기가 필요할 것 같아. 만세. 뭐 이제 브리트니 너의 차례야. 만세. 감자칩을 먹을 시간이야. 응? 열리지 않는걸? 몇 개나 있지? 뭐 바보 같은 병을 열어봐야겠어. 자, 드디어. 이제 잘라줄게. 한번 봐볼까? 아, 음, 너무 맛있어. 이런, 나에게 무슨 일이? 뭐, 잘 시간인 것 같네. 이제 나의 시작인가? 자, 이거부터 먹어볼게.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어, 이럴 수가. 너무 아프잖아. 이것도, 이것도 먹을래. 너무 맛있어. 무슨 일이지? 그래, 이거지. 어, 또, 맞다니. 무슨 일이야? 이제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을 거야.
이러지 마. 왜 자꾸 던지는 거야? 생각이 났어. 자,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아이, 이게 뭐야? 또 너무 아파. 낸시, 어서 피해야 해.
Okay.
잠시만. 우와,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아, 뭐, 이럴 수가. 너 참 잘했어. 이건 뭐지? 젤리가 하나야. 너무 작다. 내가 좋아하는 젤리야. 최고야.
Yes!
나에게 얼마나 많은지 좀 봐. 정말 최고지? 넌 어때? 이거 좀 봐. 아하. 너무 웃기지? 음. 뭐 이제 너의 걸 먹어.
Nice.
응? 역시 최고야.
What?
이제 더 이상 없어.
Okay.
그렇다면 이제 나야? 저글링을 하고 입으로 잡을 거야.
Awesome! Oh, wow!
음, 너무 고마워. 너무 맛있고 최고야. 나에게 얼마나 많은 눈이 있는지 좀 봐. 냠냠. 뭐? 벌써 빨리 이렇게 끝나다니. 자, 손 앞으로 내. 나의 젤리를 처리할 수 있어. 오, 역시. 크리스틴이 나에게 좀 나눠줘. 나도. 얘들아, 무슨 소리야? 난 이미 다 먹었어. 음, 너무 맛있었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눈이 많아졌어. 도와줘.